무례한 사람을 참을수록 몸이 먼저 무너집니다. 우아하게 선 긋는 4가지 대처법. 회사에서 누군가 던진 말 한마디. 그 순간에는 아무 말도 못했는데 이상하게 하루 종일 속이 불편하고 집에 와서도 계속 그 장면이 떠오르지 않으셨나요? 이건 단순히 기분이 나쁜 게 아닙니다. 우리 몸은 무례함을 사회적 위협으로 인식합니다. 말을 삼킬수록 몸은 대신 반응합니다. 위가 아프고 심장이 빨라지고 잠이 깨죠. 오늘 영상에서는 무례한 사람을 이기려 하지 않으면서 내 감정과 건강을 동시에 지키는 우아한 직장 대처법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왜 무례함이 건강을 망치는가? 무례한 상황을 반복해서 겪으면 뇌의 편도체가 계속 자극됩니다. 이때 분비되는 호르몬이 바로 코르티솔입니다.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위산 분비 증가, 혈압 상승, 근육 긴장, 자율신경 불균형, 즉 참는 성격이 아니라 몸을 혹사시키는 패턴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대처는 성격 문제가 아니라 건강관리입니다. 첫 번째 대처법, 그게 무슨 뜻이죠? 반응을 최소화하라. 무례한 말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웃어넘기거나 변명하거나 바로 맞받아치는 겁니다. 이 모든 반응은 상대에게 이렇게 전달됩니다. 이 말 효과 있었구나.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반응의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. 표정은 중립, 말은 최소, 눈빛만 유지하세요. 뇌는 위협이 끝났다고 인식하고 몸의 긴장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 대처법, 질문으로 방향을 바꿔라. 무례한 말에 설명하거나 방어하지 마세요. 대신 질문 하나로 돌려줍니다. 지금 말씀하신 요지가 뭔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 이 질문의 힘은 상대를 공격하지 않으면서 말의 책임을 상대에게 되돌리는 것입니다. 공격은 감정에서 나오지만 질문은 사고를 요구합니다. 상대는 속도를 잃고 대화의 주도권은 자연스럽게 바뀝니다. 세 번째 대처법, 내 기준을 짧게 고정하라. 무례한 사람을 이해시키려 애쓸 필요 없습니다. 그건 에너지 낭비입니다. 대신 내가 허용하지 않는 선만 분명히 말하세요. 저는 그런 표현은 불편합니다. 그 방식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 짧고 감정 없는 문장일수록 좋습니다. 이건 상대를 바꾸기 위한 말이 아니라 내 신경계를 보호하는 언어입니다. 네 번째 대처법, 대화를 종료할 권리를 사용하라. 불쾌한 대화는 계속 참여할수록 몸에 각인됩니다. 이럴 땐 명확하게 말하세요. 이 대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은 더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. 대화를 끝내는 건 패배가 아닙니다. 자극에서 빠져나오는 선택입니다. 스트레스 상황에서 벗어날 때 자율신경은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.
실천하지 않으면 생기는 변화. 이 네 가지를 하지 않으면 몸은 계속 참는 법만 배웁니다. 그러면 작은 말에도 심장이 빨리 뛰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지치고 사람 만나는 게 피곤해집니다. 이건 성격이 아니라 신경계의 피로입니다. 우아한 사람은 조용히 참는 사람이 아닙니다. 선을 알고 그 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. 오늘부터는 무례함을 견디는 연습 대신 당신의 몸을 지키는 말을 선택하세요. 그게 진짜 강함이고 오래가는 직장 생존 전략입니다.